카고가 들어왔습니다. 야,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. 여기서 잠, 여기서 잠을 주무시려면 아주 고생스럽습니다.
영 점 오 배에서.
어떻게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. 그냥, 야, 이것도, 야, 씨, 너 누구야? <laughs> 근데 뭐 가격이 이천오백만 원이라니까 요새 이천오백만 원짜리 차가 없어요. 이천오백만 원짜리 차가 없습니다. 그래도 진짜 바닥, 야, 바닥을 어떻게 옵션으로, 야, 이거 누가 불 껐어? 야, 누가 불 껐어? 왜 불이 왜 꺼져? 뭐야, 이 센서 등이야? 어우, 깜짝 놀랐네.
시동 거니까
패신저나 카고나 앞에 똑같아요. 그리고 의자, 의자가, 아, 더 안 넘어가는 거야. 요게 좀 단점이구나. 그리고 의자가 수동이에요.
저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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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, 스톱. 어, 옆에 장애물을 인식을 해. 약간 앞으로 가봐.
원래 요즘 카니?
스타리아는 그거 안 되잖아.
카니발이랑, 그러니까 기아 계열이 좀 이렇게 레이저처럼 이렇게 나오고, 카니발, 이브이나인 이런 게
오, 그러네. 아, 요, 요거는, 야, 이 스타리아보다 옆 센서가 더 잘 돼 있는데? 스타리아는 이 옆 센서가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많이 부딪히거든요, 옆면을.
이렇게 제가 좌측으로 하면 뭐 빨간색으로 이렇게도 나오고 노란색으로 이렇게 회전도 주고,
어, 어, 요, 요, 요거를 그대로 이 굴곡을 맞춰주네.
예, 가까워지면 이렇게 빨강도 나오고요.
어, 뭐 이런 거 좋으네.
그렇습니다.
아, 이런 기능이 있다. 벽면 모양대로. 라이다 시스템이 거기다가 거기를 다 인식하게 그렇게 해놨네요.
아니, 아까 찍을 때 제가 일 열에 있고 사장님이 뒤에 계셨는데,
음. 놀랍네, 놀라워. 할 게 진짜 많은 차네. 할 게 진짜 많은 차예요.
근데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 게 아닌 것처럼
아, 진짜. 아니, 이 속에 뭘 넣, 뭘 넣길래 이걸 비어 있어. 이거, 이거, 거기 다 비어 있단 얘기 아니야. 다 비어 있단 얘기 아니야. 이천오백만 원.
아,
에이, 이천오, <laughs> 이천오백만 원이니까 그래. 이천오백만 원.
문이 엄청 가벼워요.
응.
여성분들도 아주 쉽게 열 것 같습니다.
어, 그러네.
예. 이게 이렇게 막아줘요.
어, 그러네.
이게 여기서 이렇게 열어도 열려요.
문, 문을, 문이 가벼워서 그런가?
가벼워요. 문이 엄청 가벼워요. 여기 지금 손이 여기서 멈추는데 거의 열리잖아요.
최 피디가 힘이 센 거 아니야?
아니요, 사장님. 이 일열 의자 엄청 무거워요. 이게 열 때도.
밸런스를 잘 맞췄나 그러면?
근데 이게 짐차니까 쉽게 열면은 좋죠.
그치.
아니, 엄청 쉽게 열려요. 이거 애기들도 열 것 같은데요?
그러네. 문이 되게 부드럽네. 밸런스를 어떻게 잘 맞췄나 보네. pv5 이천오백만 원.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차 가격에 차만 만들고 나머지는 다 시중에서 업그레이드 하는 거로. pv5 할 거 참 많습니다.